두 개 같이 열을, 아니 따로.
밑에만 당기면 열리는.
아, 희한하다.
아, 뭐야?
이 굳이 왜 문을 다 두 개로 쪼개놓은 거야? 멀미 때문에 기절했다가 아침 먹으러 가고 있고요. 7시가 안 됐어요. 새벽 거의 miracle morning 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가 되게 유명한 관광지 세계 8대 불가사리래요. 7대 불가사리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도 거기에 들어가 있는지 몰랐어요. 8대라서 몰랐나? 아무튼 그래서 여기 뭐 등산하는 거라고요?
네.
자, 저 모닝 브리핑 좀 쪼잘쪼잘 해볼게요. 지금 갑자기 이제 기분이 좋아지네. 아니, 어제 5시 반에 운전을 너무 막 이렇게 하시니까 내가 멀미가 나가지고 죽을 거야. 지금 자, 나 다시는 이제 제가 원래는 오늘 이 시기리아 갔다가 오늘이 아니고 다른 지역을 더 멀리 가려고 했어요. 제가 가고 싶은 휴양지 같은 데가 있어가지고 못 하겠는 거야. 어제 나 더 이상은 차로 이동 못 하겠다. 진짜 멀미가 멀미가 나가지고 전면 재검토 또 재검토 전면 재검토. 여기가 리조트라서 굉장히 커요. 그리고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게 여기가 이른 새벽이랑 밤에는 야생 코끼리가 다닌대요. 굉장히 성격이 더럽다고 저런데 혼자 돌아다니지 말라 하시더라고요. 나가서.
밟힌다 그랬어.
밟힌다 그랬어. 그리고 여기 숙소가 45불밖에 안 해요. 방 하나에, 맞지?
네.
스리랑카가 가성비가 미쳤어요. 숙소가 전부 다. 너무 컨디션이 좋아요. 가격에 비해서. Thank you.
오늘 아침부터 컨디션이 왜 이렇게 좋아?
나
이제, 오, 텐션이, 우와.
그러게. 그러게, 나 왜 이렇게 좋아. Good morning.
Morning.
저 산 올라갔다가 주변에 그 맛있다는 카페가 있다며.
이탈리아노.
거기 한국인 후기가 무슨 야채 토스트랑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미쳤다 했나? 그 구글 후기가?
화가 많이 나요. <laughs>
맛있어서 화가 난 채로 리뷰를 작성하셨더라고요. 너무 맛있다면서. 한국인이. 그래서 내가 신뢰를 할 수밖에 없다면서. 아메리카노가 맛있다니까. 그거 가고.
리조트 투어 어떠세요?
다른 리조트 갈까?
옆에 리조트도 한번 가보는.
아주 좋아요. 나는 아주 좋아요.
<laughs>
아이고. Checkerboard 바지 힙한 거. 니케에서 하나 구매를 했고요. 이게 팔 자국이 나면 안 되니까 했고, 요거는 이제 진아 선생님께서 이제 이템을 하나 선사를 해주셔서 약간 아저씨템 패턴에 패턴에 엉망진창. 나는 햇빛에 받지 않겠다. 뭐 이런 다짐을 담은 패션. 뭐 어떻게 하세요?
아, 네. 저희 OOTD는요.
네.
모자를 썼고요.
북쪽 얼굴.
타지 않기 위해서 반팔 자국 싫어하니까 액세서리 항상 해야 해요.
아, 또 코리안 스타일. 악센은 항상 하고 계셨잖아요.
<laughs> 그러세요?
<laughs> 어머. 예, 화이팅!
이렇게 바지 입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저 양봉꾼 같기도 하고 좀 기분 좋아지네.
화이팅!
아, 나 이거 등 찍어주세요.
아우!
나 니케 바지랑 세트로 샀어요. 맞죠? 예쁘죠?
컬러감 미쳤다리.
예쁘죠? 아무튼 그래서 저희 지금 시기리아 가고 있고요. 오운환을 위해서 물 한 병도 챙기고. 날씨가 진짜 좋다.
날씨 좋다. 바람이 많이 분다. 오! 앞에 보인다.
아, 그냥 저거 보고 가면 되겠네. 저기 바위 보이시죠? 저기 올라가는 건데요. 저 위에 뭐 마을이 있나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 수도시설도 있고 800년 전에 이렇게 생긴 거라서 불가사리래요. 우리 어제 밤에 실려와가지고 몰랐는데 진짜 동남아 어디 같지 않아? 휴양지?
너무 예뻐요. 동남아에 진짜 홀리데이 온 것 같아.
오.
홀리데이.
<laughs> 콜롬보는 매연도 많고 좀 꿉꿉했거든요. 여기 좀 상큼해요. 근데 나 저 올라가다 절도하는 거 아니야?
진짜.
생각보다 높은데? 그 예쁜 동남아의 휴양지 사람들 가는 그런 데 같다. 너무 예쁘다.
와.
너무너무해. 굿즈 하나 물어보자. 굿즈.
있을 것 같은데 샵?
여러분 걷다가 저 툭툭이 타고 여기 main entrance까지 왔는데 기사님이 오늘 왜 왔냐고 자꾸 뭐라 하셨어요. 여기 <laughs> holiday라서 사람 많다고. 새벽 6시가 제일 좋다네요. 여러분 오시면 새벽 6시나 오후 4시가 제일 좋대요. 그때 가세요. 지금 사람도 많고 오늘은 뭐시기 왜 자꾸 왜 가냐 그러셔서 보려고 간다. 계속 그랬어요. 아무튼 여기 입장료가 꽤 비싸거든요. 외국인들은 더 비싼 것 같더라고요.
한 45,000에서 5만 원 정도?
한 사람당. 여기 원숭이들이 자꾸 먹을 거 막 훔쳐가고 그래요. 양아치들이요.
다행히도 먹을 게 없죠?
<laughs> 여기 외국인 ticket office 가면 36불이에요. 36불. 비자 결제가 됩니다. 카드 결제하시고 올라가고 내려오는데 거의 2, 3시간 잡으면 된대요. 2시간 반. 오후 아니니까 아침을 먹고 오세요. 빈속에 올라가면은 쓰러져 죽어. 이제 진짜 가보겠습니다. 왔는데 관광지 한번 해봐야지. 여기 사람들 많이 오네. 여기 현지 분들도 많이 오세요. 이 관광지야, 관광지. 가까이 갈수록 되게 웅장하네.
좋은데?
쭉 가서 계단으로 쭉 올라가야 된대요. 세상의 배꼽이라 불리는 그 있잖아요. 호주 울룰루 아세요? 거기 안 가봤지만 약간 거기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세상에 뭐로 불려요?
배꼽. 참외 배꼽이에요. 참외 배꼽. <laughs> 자, 참외 배꼽이야. 지구는 참외 배꼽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뭐 양산 들고 오세요. 코리아 스타일로. 이제 시작됐다. 천국의 계단 let's go. 천국의 계단 1시간 반 코스 let's go. 아니 여러분 이거 올라가야 된다니까요. 나 아니 힘든 걸 떠나서 나 지금 무서운 게 이게 지금 사람들이 다 몰려있잖아요. 하중 계산이 된 건지 난 궁금한 거야. 지금 무서운 거야. 나 이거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이 집 사람들이 오늘 후일이라 가지고 진짜 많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 이거 안전하다 생각하세요? 내가 좀 안전 과민주의긴 하기도 하거든요.
네!
오 바람 봐, 바람. <laughs> 오, 진짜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여기 또 요만큼 또 올라가는데 예상치 못한 게 저게 무서워요. <laughs> 이게 고소공포증 있으면은 이게 무서워서 잘 못 가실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아마 이게 위아래로 사람이 빼곡하면 좀 덜 무서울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저기 한 번 가면은 내가 볼 때 멈출 수 없어. 다 같이 올라가야 돼 이거.
아, 그럼 끝까지 가야 돼 저거는.
갈 수 있을 것 같아 저 정도면. 이 고소공포증 없지?
그래서 내가 그 정도를 몰라서 가도 되는 건가 마는 건가 몰라가지고.
야, 아예 괜찮을 것 같아. 나는 괜찮을 것 같아. 요게 그 고소공포증의 무서움이 드는 이유 하나가 무너질 것 같고 떨어질 것 같고 이런 기분이 드는 거거든. 그 기분 때문에 무서운 거야.
처음 건다.
오, 진짜 위에 바람 많이 분다니까 여기. 구름이 막 날아가네. 진짜 본 것 중 제일 빨리 움직인다. 아니 여러분, 제가 이거 대만에서 산 손수건이고 이게 재질이 그 애기 손수건이 아니에요. 약간 린넨 까칠까칠한 거예요.
어?
이게 진짜 좋다니까.
어.
이거 엄청 까칠까칠해서 상큼해.
거지가 아니었네?
색깔도 예쁘죠?
어.
요거를 하고 모자를 이렇게 쓰니까 땀도 안 흐르고 여기에. 나 잘 샀다니까.
이야, 똑똑하네, 똑똑하네.
내가 다 쇼핑을 아무거나 하지 않아요. 다 생각을 하고 산다니까. 저 도전해보려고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돈드씨 가실 수 있으시겠어요?
정신없이 밀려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람 때문에 정신 없어.
예. 여기 계속 서 계시나 봐. 여기 안내요원인가 보다.
관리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예.
근데 옆에 내려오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가운데로 못 가요. 근데 여기가 허리 높이란 말이에요. 이 안전벨트가 내가 허리를 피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넘어갈 것 같은 거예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라고요?
벌집!
어디? 우와!
와, 벌집 있어요. 감사합니다. 눈빛이 또 살짝 돌았어요.
미쳤어요, view가.
<laughs> 눈빛이 돌고 있어요.
이야.
근데 view는 진짜 미쳤어.
와, 진짜 저 미쳤다. 저게 피즈랑갈란가?
아니, 밑에가 다 보이고 있거든요.
우와.
아, 여긴 좀 이렇게 또 튼튼하게 되어 있네. 허, 너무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오, 여기 봐. 이렇게 돼 있다니까. 저희 안내 선생님이 알려줬는데 원래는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걸 밟고 다녔대요. 계단이 없을 땐. 미쳤나봐. 저 지금 조금 촬영 중단하려고요. <laughs> 물도 넘겼어. 내 두 손이 지금 뭘 잡고 가야지 마음이 안정이 올 것 같아. 막 무섭진 않아요. 제가 막 엄청 심한 공포는 아닌데 겁이 많아요. 조금 쫄보라서. 그래서 무서운 거야. 이게 자꾸 떨어질까 봐. 이게 안전한 건지 난 믿을 수가 없는 거야. 이제 막 설명 계속 해주셔.
저거 elephant rock인데 누워서 자고 있는 얼굴이래요.
아, 요거. 아, 설명 감사합니다. Thank you. 꼭대기 완성.
우와, 정상이야.
<laughs> 오, 파노라마 view.
좋다.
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수도 시설이 살아있다는 미스테리인 것 같아요. 여기 위에까지 800년 전에 만든 수소 시설인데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게 아직도 작동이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약간 이런 감성. 약간 가까이서 해주실래요? 요즘 그 정도. 네, 좋습니다. 스리랑카 버전 마추픽추. 여러분들 여기 오세요. 많이 오세요. 입장료 $36. 미쳤어, 미쳤어. 아니, 올라올 때가 그나마 사람이 없는 데였어요. 여러분, 저 holiday에 오시지도 않으실 테지만 혹시 holiday에 오시면 새벽 6시에 그냥 후딱 치고 빠지세요. 사람 막 새치기 하고 이래가지고 제가 기강을 좀 잡았어요. 스리랑카 기강을 좀 잡고.
진짜 멋있었어. 완전 No.
멋있었지? Dangerous한 뭐 내가 혼 좀 내고 지금 아, 떨린다.
맛을 보시죠, 선생님. 제발.
아침에 조식도 맛없었어요. 아, 화낼 정도는 아닌데. 근데 뭐 지금까지 먹은 것 중 제일 괜찮아. 그나마 여기 중에서 먹을만하다 이 말이었나?
응.
아무튼 그 썩내주신 분 덕분에 맛있어?
나 맛있는데? 응.
내 스타일은 아니, 좀 탄맛이, 쓴맛하고 탄맛이 나.
산미가 좀 세요.
아니, 산미가 아니야. 내가 커피 방구석 전문가로서 커피콩이 오래됐어.
써서 그런 건가?
산화된 커피맛.
아, 산화돼서 시큼한 맛?
원래 커피콩이 신선해야 되는데. 보세요. 여기 뒤에 이런 풍경에서 밥 먹고 있어요. 좋아. 오늘 할 거 없어. 오늘 목표 끝났어. 내일 뭐 할지 생각해야 돼. 내일 다른 도시로 갈지 아니면 뭐 여기 있던지. 생각보다 허술하시더라고요.
저 안 짜고 있어요.
아니, 걔 그 뭐 표에 그 왜 안 꺼내지도 않아요? 그 수첩인가 뭔가.
<laughs> 모르겠어요.
아니, 엄청 허접형?
<laughs>
내가 더 조급한 것 같아. 맞지 않아?
아니, 내가 저번에 지구합을 한번 갔다 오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어. 난 이번에 확실히 알았어.
뭐.
계획을 짜면서 여행 기다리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그냥 그 과정에 설레면서 여기도 가야지, 저기도 가야지, 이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가도 안 가도 상관없어.
상관이 없어, 별로.
그래 내가 지금 똥줄이 타요. 갑자기. 내가 제이가 된 것 같아.
<laughs> 나도, 우리
바뀌었어요. 아무튼 간에. 그래가지고 제가 스리랑카 MZ들이 자꾸 새치기를 해가지고 내가 기강을 좀 많이 잡았어요.
<laughs> 커린.
Stop pushing me.
Stop me.
It's so dangerous 하다면서 내가 화를 좀 많이 냈어요.
그러니까 애기가 이렇게 가다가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위험한데 자꾸 미니까 이거 막 끼어들고 keep the line 하라면서 내가 또
진짜 위험하더라. 유별나다고 생각을 안 한 게 스리랑카 사람들도 하지 마 같이 이렇게.
그래. 아니 그게 내가 안 위험하면 괜찮겠는데 진짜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한 명이 넘어지면 끝나는 거야 그거는. 그래서 내가 안전 보안관으로서 파이팅을 했고 샌드위치 언제 나와야 돼? 배고파 죽겠다. 진짜 신기한 게 운동을 하고 땀을 쪽 빼어져서 왔는데 반지가 작아서 지금 네 번째에 들어갔어요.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나 왜 붓기가 안 빠지는 거야? 왜 내가 한국에 종로 금방 가서 이거 좀 늘릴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카누 가져오는 거 내가 맨날 까먹어. 이럴 때마다 내가 카누를 들고 와야지 하다가 지금 10년째 까먹고 있어.
지레 품을 못하네. 카누가 재밌어.
한 번도 들고 온 적 없어. 밥이 오고 있어요. 밥이 오고 있어요.
아,
케밥. 오, 개미가 올라왔어요.
치킨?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이스투디.
이스테티.
사진을 한 장 찍어볼까요?
와.
우후.
언니께 더 예쁘니까 언니 걸 찍어야겠다. 아, 그거
찍으세요. 이게 케밥 치킨이거든요. 맛있겠죠?
식빵 구워줘서 맛있다.
날씨가 너무 시원하다.
와.
청량감이 넘친다. 상쾌해. 땀 흘렸는데 하나도 안 찝찝해요. 이게 매연 있는 데서 땀 흘리면 엄청 찝찝한데 아시죠? 등산하면서 땀 흘리면 엄청 개운하고. 아, 바꿔 먹을래? 응. 아니, 나 방금 좀 미친 천재 같았다. 바꿔 먹으면 되잖아. 아, 맛있는 거 같아. 맛있는 거. 아, 지금 더 씻고 나왔고요. 지난해 수영장에 갔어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밤 같은데 낮이에요. 아직 점심 이제 한창 더울 시간이라서 누워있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고요. 약간 자유 시간이에요. 리조트를 enjoy 리조트 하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이제 뭐랄까 생각을 하다가 저는 여기 밖에 눕기 좋아가지고 보여드릴까? 아, 여기 보면 여기 의자도 있거든요. 밖에. 그리고 리조트가 되게 예뻐요. 이거 마사지를 한번 받아볼까 하려고. 지난해 안 받는데요. 그래서 한국 돈으로 1시간 full 전신 마사지가 13,000 실링이니까 5만원? 전신 1시간. 그래서 한번 카드 결제 때문에 한번 해볼까 하고 있고요. 난 이 문이 항상 적응이 안 돼. 왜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굳이. 저 리셉션에 수영하고 있는 거 구경이나 가볼까? 어머, 와, 저기 엄청 큰 도마뱀 있다. 오, 낼름낼름. <laughs> 귀여워. 이쪽 맞겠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무슨 말 했지? 아, 아무튼 내가 원하는 그 휴양이 딱 이거예요. White butterfly. 와, 수영장. 저기 책 읽고 계시네요. 수영하고 책 읽고 하는 거 하고 싶었다더니 딱 누워서 책 읽고 있네. 약간 European처럼. 안녕하세요, 원진아 씨. 아, 저 마사지 받으려고요.
아, 마사지 받으러 가게?
예, 지금 받으려고요.
어우, 된대요, 바로?
아니, 가보려고요. 진짜 여기 진짜 호캉스하기가 동남아보다 좋은 것 같아. 여기 리조트 캉스, 리캉스. 와, 예쁘다잉. 아니, 여러분, 저 마사지 받았는데 너무 충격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머리에 기름을 부어가지고 머리 감았는데 아무튼 <laughs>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아무튼 마사지를 한 10분 동안 하시고 옷을 벗고 입고 할 때 안 나가시는 거예요. 계속 <laughs> 보고 계셔. 이불을 정리를 하고 계세요. 옆에서 저를 옷 갈아 입을 시간을 주시지 않으시고. 그래가지고 내가 재밌었어요. 아무튼 신선한데 스리랑카 여기 마사지 기분 짜지네. 아무튼
빼짝 말라서 왔는데 갑자기.
붓기가 좀 빠졌나?
아니, 머리에 기름을 부어준다니까?
샤워를 다시 하고 왔나?
아니야, 아니야. 이게 오일이야. 오.
<laughs>
그리고 옷을 벗고 입을 때 안 나가고 보고 계셔. 아, 나 혼자 하길 잘했다, 아무튼. 아니, 그리고 진짜 웃기게 처음에 의자가 있거든, 거기 안에 침대 옆에.
응.
아, 팬티만 입고 거길 앉혀. <laughs> 팬티만 입고 앉아가지고 오일을 머리에 했다니까. 나 진짜. 아니, 리조트 처음이라면서요.
저 리조트 처음 경험해보는데, 오, 저 약간 즐길 줄 아는 사람이었더라고요.
그래도 나 유러피안인 줄 알았잖아. 수영 하다 책 읽고 막.
유럽 스타일이네.
아, 그래요? 누워있는 거 좋아하시네.
나 누워있는 거 좋아하는데 잠이 들어서 낮잠을 잤어요.
아이, 그럼. 낮잠 안 자기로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이.
오, 진짜.
야, 뿌듯하네. 이 눕티비치의 맛을 알아버렸네. 오늘은 건너편. 아까 저기서 샌드위치 먹었고요. 건너편인데 여기 막 그녀도 있고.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이 한국말 잘하신다고.
근데 그 사장님이 안 계시네.
아니야? 로띠야?
코코넛 로띠.
아, 이거 코코넛 로띠구나. 이거 맛있는 거, 이거 뭐 이렇게 뿌려 먹으면 된대요.
응.
맛있는 거. 이거 매워. 매워, 매워. 아, 매운 거 좋아하면. 아, 이거 약간 그 슴슴하니 계속 땡기는 맛이다. 별맛 없어요.
그냥 밀가루 맛이 많이 나는데.
밀가루인데 안에 코코넛이 박혀있어요. 그 과자 같은 거. 찐이네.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네. 데리야끼 소스네.
진짜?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아, 그리고 여기 저 밥상view가 미쳤어요. 저기 올라가는 것보다 멀리서 보는 게 역시 더 예뻐. 역시 모든 것은 멀리서 봐야 희극이다. 아니, 중국 관광객분들이 버스로 내려오셨어요. 여기 관광 이렇게 오시나 본 것 같아요. 아, 근데 다 좋은데 그 파리놈들이 진짜 되게 성질을 긁네. 죽어봐야 정신을 차리지.
야, 이 언니 되게 무서워. 얘들아, 이 언니 되게 무서워.
<laughs> 죽어봐야 정신을 차리지.
맛있다.
응?
하우츠.
하우트.
하우츠.
좀 짜다.
치킨.
<laughs>
<laughs>
하우트, 하우트. 야, 왜 이렇게 중국 분들한테 말을. 퍼펙트. 맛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진짜 기분 째지지?
평화로워.
이게 다 내가 항상 누워있는 이유가 있다니까.
매력있네.
아, 근데 또 선샤인이 옥죄 온다. 빨리 먹고 도망가야지. 옥죄 오는 선샤인. 야야야. 오, 많이 안 더워졌다. 한 발짝도 안 나갔다가 호텔에서 밥을 먹으려고요. 배가 이상하게 고프지 않은데 왜 살이 안 빠질까? 또 흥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laughs>
나오면 행복해.
왜 또 꼬꼬밥다. 또 눈 돌았다. 또 눈 돌았다. 밥 30분 뒤부터 뷔페로 주신다길래 30분 대리만족, 수영 대리만족. 와, 너무 좋다. 아이고, 좋아라. 진짜 짱이다. <laughs> 짱이라는 말이 왜 이렇게 올드해 보이지? 짱이다. 대박 짱이다. 대박 사건. 오늘 뭔가 마지막 날 같지 않아?
아마도 마지막 날 그때 그거 같은데?
약간, 아, 맥주 좀 따르시네요.
괜찮나요?
예, 좀 하시네요.
생맥주 고깃집 알바를 좀 했어가지고.
아, 알바를 좀 하셨구나.
영화관에서 알바할 때 제가
아, 맞다. 그 뭐 해피 뭐 직원이었죠? 파이팅!
해피 <laughs>
<laughs> 여러분 저 다이어트 한다고 이거 식단 좀 보세요. 이거 말라가는 거 좀 보세요. 다시 이거 먹고 이걸 한번 싹 정리한 다음에 카레 먹을 거야. 그대의 콧구멍에 건배. 아, 라니온 맥주 맛있어요, 여러분. 꿀꺽꿀꺽 넘어가요. 그냥 딱 보통 라거 맛. 근데 저 내일 계획을 아직 숙소를 안 잡아가지고요.
남았는데? 아, 맞아. 숙소 잡아야 되는데.
내일 정리하자.
응.
뭐 어떻게 되겠지?
아니, 빵을 먹는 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빵은 이미 애초에 너무 우울해 라고 하면 좀 거시기 하잖아?
<laughs> 그래.
그래서 돌려 말한 거야. 나 너무 짜증나는 일 있어가지고 염색했잖아.
뭐? 무슨 색?
<laughs> 진짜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아, 진심?
아, 미쳐버리겠네.
아니, 뭐, 왜냐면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내가 판단을 해줘야 돼.
<laughs> 아, 내가 우울하다고.
근데 나도 우울하면 뭘 사잖아. 그 풀리잖아.
언니가 만약에 뭘 샀어. 뭐, 붓다상을 샀어.
야, 내가 우울해서 붓다상 샀어.
왜 우울해? 이거지.
아니지. <laughs> 붓다상, 야, 붓다상 겁나 예쁘다 이렇게 해줘야지.
<laughs> 이렇게 들고 있잖아? 이게 안 보이고 언니 얼굴에 보여.
아, 그래? 쿨 톤인데 웜 톤 색깔 해봐봐. 그러면 이제 화가 나는 거지.
그게 뭐가 중요한데?
어? 그게 앞으로의 인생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니까 혼내줘야 될 거 아니야. 야, 더 우울해져.
<laughs>
그러면 안 돼. 예쁜 색을 해야 기분이 좋아지니까.
나 살쪘지?
몇 킬로?
진짜 상처야.
아니면은, 아, 나 살쪘지 이러면은, 찐 것 같기도? 이렇게 하고.
<laughs>
아니, 살쪘지라고 물어보면 답을 해주는 거지. 안 쪘는데 쪘네, 뭐. 그럼 살쪘지라고 했는데 그 뭐, 나 살쪘지?
실제로 봤을 때 보는 걸 얘기하는 거지. 언니 나한테 해봐. 언니 모르겠는데?
아니, 진짜 5kg 쪘, 아니, 진짜 5kg 쪘다니까.
어? 아 진짜? 이렇게 얘기하면 근데 조금 찐 것 같기도. 아, 5kg까지는 아닌데?
야, 그거는 기만이잖아, 기만. 기만이 기분이 더 나빠.
<laughs> 얼마나 됐어? 살찐 지 얼마 안 됐지? 그거 금방 빠져.
살찐 지 5년 됐는데? 5년 됐는데?
아, 이거 있다.
뭐?
이거 슬픔을 나누면?
슬픔을 나누면 둘 다 우울하지.
<laughs>
F의 답이 뭔데?
슬픔을 둘로 나누면 반이 되지.
왜 반인데 둘 다 슬프지?
너의 슬픈 걸 얘기해봐. 내가 들어줄게. <laughs> 모서리가 뾰족한 돌멩이를 여러 사람이 만져주면 동그래진다.
그건 돌이잖아. <laughs> 과학이야, 그거 사이언스.
<laughs> 와, 와, 언니 근데 이걸 그대로 얘기하니까 너무 신기하다.
진짜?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내가 드라이 샴푸만 하고 왔어. 나왔어.
드라이 샴푸 어디 건데 좋다.
씨. 와, 맞네?
나도 <laughs> 나도 다음에 이거 살래.
언니 이거 해본 적 있어?
이거 없어.
지금 아니야. 어떻게 해답을 그대로 얘기해?
아니, 이거 좋다. 근데 진짜 그 피곤하다 그러면 왜 피곤해 이렇게 해야 돼?
어? 왜 나한테 봐? 어.
오.
왜 이렇게 피곤해? 왜?
아, 피곤하겠지. 전날에 잠을 못 잤겠지.
<laughs> 아니.
일이 많거나 피곤한 이유는 너무 명확하잖아.
누가 언니 싫어한대.
오, 누가까지 물어볼 것 같아. 이름 말하잖아?
응.
오, 나도 걔 싫음 이렇게. <laughs> 내가 들었어. 장난 아니야. 너 싫어한대 누가.
왜? 왜? 내가 왜? 내가 뭐라고 했는데?
자꾸 우울하면 빵 산다고.
내가 뭐 잘못했나? <laughs> 아니,
<laughs> 자꾸 우울하면 빵 산다고 말한다.
되게 열심히 안 한 것 같은데, 되게 조회수 잘 나왔다.
내가 조금 좋아하는 말인데?
우와.
오, 그것도 T야 근데? 성격 아니야?
그 티야.
아, 그게 T야?
좋아하는 말이라는 게 너무 소름이야.
아니, 좋잖아. 재능 있어 보이잖아. 야, 너 노력 안 했는데 유튜브 잘 나오더라.
내가 노력을 했는지 안 했는지 언니 어떻게 알아?
오, 그러면 했나 보네. <laughs> 미안, 이렇게 될 거야. 노력 열심히 했나 보네. 9시 34분이거든요. 오늘 지금 극적으로 내 스케줄이 확정이 됐어요. 재밌는 거. 갑자기 재밌는 게 확정이 됐어요. 그거는 안 알려줄 거예요. 왜냐면 안 알려줄 거니까.
뭐랄까, 잉여로운 하루를 보내서 좋습니다.
내 기준에는 굉장히 바쁜 하루였거든요. 수영을 뭐 몇 시간씩 하고.
<laughs>
가격도 싸고 진짜 괜찮았어요. 동남아 말고 여기로 호캉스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휴양지가 많아가지고 뭐 새로운 발견이었어요. 아무튼 뭐 그렇다는 이야기 전해드리면서 일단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내일 또 재밌는 데 가야 되니까 일찍 잘게요. 안녕. 뽕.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바.